단백질에 관심이 높아지고 단백질이 이제 부족하다라는 연구가 나오면서 단백질 음료, 단백질 시장들이 엄청나게 커졌죠. 이런 조제된 단백질을 드실 때는 조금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아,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하지? 그래, 요거는 이진복 선생님이 잘할 거야. 가보자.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한테 저번에 아침 식사를 제가 여쭤봤었잖아요.
아, 네. 네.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침 식사는 단백질을 든든하게 먹어야 점심에도 배가 덜 고프고 좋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단백질 그러면 어떤 걸 먹어야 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아, 네네.
어떤 단백질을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침에 단백질 그러면은 어우, 단백질 부담스러워 이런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 단백질을 잘 고르신다면 포만감도 좋고 맛도 있고 식감도 좋은 것들이 많아요. 저는 제일 최고로 치는 단백질이 이제 계란 단백질을 말씀드리거든요. 계란은 뭐 완전 식품이라 그러잖아요. 비타민 C하고 섬유질만 없는 완전 식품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안에는 정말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다 들어있어요. 치매를 예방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요리를 또 다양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찐 계란, 스크램블 제일 많이 추천드려요. 요즘에 이제 연구에서 나온 것들이 계란 후라이를 좀 태우면은 여기서 또 발암물질이 나온다, 또 이런 얘기가 있고 해서 그런 이제 스크램블 같이 좀 저온에서 익힌 것들, 그리고 찐 계란 같은 것들은, 삶은 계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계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콩류예요. 콩은 뭐 우리하고 너무나 친숙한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정말 오래 먹어왔고, 그래서 콩은 여러 가지 요리를 할 수 있잖아요. 콩으로 뭐 낫또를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비지, 그 다음에 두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무가당 두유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콩으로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서 드신다면 콩에서 얻을 수 있는 식물성 단백질을 충분히 얻으면서 포만감도 얻을 수 있는 이런 좋은 콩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일 추천드리는 것이 이제 그릭 요거트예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이제 유단백을 얻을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유청을 제거하고 농축을 시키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더라도 단백질 양이 훨씬 많이 올라가요. 칼슘과 단백질 양이 일반 요거트에 비해서 2배 이상이다 라는 연구들이 많고, 그리고 유청을 분리하면서 유당불내증 환자들도 설사를 안 하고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졌고, 우유에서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단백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세 가지 정도 단백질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고 여기다 풍부한 야채를 곁들여서 먹는다면 좋은 단백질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단백질이 다 같은 단백질이 아니더라고요. 동물성 단백질이 있고 식물성 단백질이 있는데 어떤 걸 먹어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동물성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 골고루 잘 드셔야 돼요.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1, 식물성 단백질을 2 이런 비율로 식물성 단백질을 더 높게 해서 2대 1로 먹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런 비율로 골고루 드셔야 됩니다. 너무 동물성 단백질만 드시거나 너무 식물성 단백질만 드셔도 안 되거든요. 동물성 단백질은요, 필수 아미노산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필수 아미노산이 근육을 생성시키고 신체 활력을 높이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이 그래서 좋고요. 동물성 단백질은 이제 흡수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그리고 다양하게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죠. 이런 장점이 있어요. 대신에 단점은요, 동물성 단백질을 먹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포화지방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올라갈 수 있다는 이런 단점이 있고요. 동물성 단백질에 식이섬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변비가 생길 수도 있고, 식이섬유에서 얻을 수 있는 영양분을 못 얻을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이 단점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 치명적인 단점은 동물성 단백질을 요리를 할 때 발암물질의 이슈가 있고 또 당 독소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직화로 굽는다든지 스테이크로 만든다든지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안 좋은 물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죠. 대신에 식물성 단백질은 섬유질이 풍부하고 또 구하기 쉽고 이제 먹기도 쉽고 소화도 편하잖아요. 그런데 식물성 단백질의 단점은 동물성 단백질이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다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식물성 단백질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잘 드시는 게 중요한 거지, 어느 단백질만 좀 불균형하게 먹는다, 이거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제가 이런 시청자 질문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선생님, 저는 헬스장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근육을 열심히 기르는 30대 남성입니다. 자, 어느 날 트레이너가 제가 먹는 식단을 보더니 콩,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근육을 키우는데 하등 도움이 안 된다면서 닭가슴살이랑 계란이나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두부나 두유 같은 것도 먹는 것도 좋은데 도움이 정말 안 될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너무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죠. 식물성 단백질도 근육을 유지하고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동물성 단백질이 훨씬 더 많은 필수 아미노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육에 필요한 단백질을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먹는 거죠. 그래서 헬스 하시는 분들이 계란 하루에 몇 개씩 먹고 닭가슴살 먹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이 분명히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되지만 식물성 단백질이 아무 효과가 없다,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적절히 같이 드셔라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이 단백질 음료 같은 게 편의점에 많아서 이렇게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 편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함량이 되게 높더라고요. 거의 뭐 닭가슴살 하나, 두 개 수준의 그 함량이 있는데, 그러면 이런 걸 먹는 게 더 편하고 좋지 않을까요? 가격도 좋고.
단백질에 관심이 높아지고 단백질이 이제 부족하다라는 연구가 나오면서 단백질 음료, 단백질 시장들이 엄청나게 커졌죠. 그런데 이제 단백질 음료나 파우더 이런 조제된 단백질을 드실 때는 조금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뭐 신장이나 간 기능이 정상이신 분들, 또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적절히 드시는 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거를 하루 세 끼를 이거 먹는다? 또 너무 자주 먹는다 한다면은 우리 몸이 그 다 과량으로 들어오는 단백질을 잘 흡수를 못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흡수 못 시킨 부분이 신장으로 빠져나가면서 요산을 높여가지고 여러 가지 통풍이라든지 그리고 요로 결석 같은 것도 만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제된 단백질은요, 과량으로 먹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이 조제된 단백질의 성분을 보면요, 그 안에 이제 당도 들어가 있을 수 있고, 맛없으면 안 팔리잖아요. 그리고 당이 빠지니까 또 인공 감미료, 제로 음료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여러 가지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잘 보셔서 고르시는 눈도 필요하고요. 또 아무리 잘 만든 조제된 단백질이라고 하더라도 먹는 것만 못합니다. 우리가 씹는 쾌감, 그 씹는 즐거움, 그런 이런 식사할 때 생기는 즐거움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뭐 가끔 먹는 거는 뭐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이 단백질을 풍부하게 먹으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 또 너무 많이 먹는 건 또 괜찮은가요?
네네.
어떤 기준 같은 것도 있나요?
하루에 자기한테 필요한 단백질의 용량이 있어요. 킬로그램당 1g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거든요. 60kg의 사람이라면 60g을 먹는 거예요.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1.2에서 1.8까지, 또 2.0까지 올라가시는 분도 계세요. 그리고 노인분들이 거꾸로 단백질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노인분들 더 많이 드시라 그래요. 그래서 노인분들도 1.5g 전후로 먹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WHO나 식약처에서 권고하는 우리가 단백질을 하루에 먹어야 되는 권고량은 킬로그램당 0.8에서 1.2g이에요. 그래서 1g 정도에서 전후로 먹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백질은 독특하게 많이 먹으면 저장하는 기전보다는요, 신장에 무리를 많이 줘요. 그래서 빠져나가면서 신장에서 이제 그 암모니아를 많이 만들게 되고 또 요산도 많이 만들게 돼서 여기서 이제 요로 결석도 생길 수 있고 신장 기능도 망가지게 할 수가 있어요. 통풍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백질을 과량으로 먹는 건 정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제된 단백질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 운동하시는 분들이 막 운동을 하시다가 단백질을 정말 과도한 욕심에 단백질을 너무 많이 드시고, 아, 몸이 힘들어서 왔어요. 그래서 피 검사를 해보면 간이나 신장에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을 종종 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뭐 운동을 많이 해서 근육이 깨져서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이 단백질 섭취를 너무 과하게 하셔서 그런 분들도 계세요. 단백질은요, 하루 총량이 60kg 환자가 60g을 먹으라고 했잖아요. 아침에 60g 다 먹고 점심 저녁 단백질 안 먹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20, 30g씩 나눠서 하루에 먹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 번에 우리 몸에서 소화할 수 있는, 대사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그게 20, 30g 정도예요. 그래서 그것을 나눠서 먹는다. 그래서 하루에 3번, 4번 나눠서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저희 예전에 할머니도 고기 같은 걸 이렇게 사드리면 고기를 잘 안 드세요. 그리고 어른들은 좀 고기를 좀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럼 그런 분들은 좀 그런 걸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까요?
그래서 노인분들이 단백질 부족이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산업화 시대를 거쳐오면서 우리 어머님, 할머니 시대에는 상당히 어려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여성분들이 고기를 먹을 시간도 없었고 고기의 맛도 잘 모르고 고기 먹으면은 소화가 안 되고 이런 분들 많이 계세요. 그래서 큰 맘 먹고 나가서 외식해서 고기 사드리면 체해서 들어오시고 <laughs> 못 먹겠다고 울상해시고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이제 동물성 단백질로는 계란이라든지 이제 그릭 요거트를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고기는 좀 드셔야겠지만 고기를 좀 부드럽게 해서 드시고 또 계란이라든지 이런 것들, 식물성 단백질도 있으니까 같이 드시되, 그래도 부족하신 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런 보충제를 조금 조금씩 드시는 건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노인이 될수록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고기는 약간 필수라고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단백질에서?
고기는 우리가 육류를 먹는 것은 단백질의 필수 아미노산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중요하죠. 필수적으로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버섯 상당히 좋아요. 버섯에 상당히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산에서 나는 스테이크라고 하는 거예요. 버섯 충분히 요리해서 좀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 시금치도 단백질이 많아요. 그래서 뽀빠이가 시금치 먹고 이제 힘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호박씨에도 상당히 많아요. 견과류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도 상당히 많아서 이렇게 씨앗류 견과류에도 단백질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챙겨 드시면 부족할 수 있는 이제 식물성 단백질을 좀 채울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편의점에 가면요, 또 에너지 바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 함량도 되게 많고 또 맛있고 한 끼 식사로 좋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도 그럼 좀 문제가 있을까요?
문제라기보다는 그것들은 한두 번씩 먹는 건 상관없죠. 저도 어디 운전을 오래 하고 가야 된다, 그리고 여행을 가는데 가끔 중간에 배가 고플 것 같다 그러면 에너지바 챙겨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에너지바의 그 내용물과 성분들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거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맛이 없으면 안 팔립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 넣을 수밖에 없고요. 당분 넣을 수밖에 없고, 또 그게 안 들어가면 또 인공 감미료가 들어가게 돼요. 거기다 다양한 첨가제라든지 착색제 같은 게 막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문제라는 거지, 그거 자체를 한두 번씩 먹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죠. 제가 이제 걱정하는 거는 아침에 그 단백질 음료에다가 에너지바를 하나 먹고 <laughs> 점심에도 먹고 이렇게 계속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 있어요.
이게 효율적이네.
예, <laughs> 효율적이죠. 편하다고 생각하고 현대인들은. 그러면은 단백질 양도 과량으로 몸에 들어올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첨가물을 같이 먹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단백질을 먹을 때 꼭 지켜야 하는 원칙 이런 것도 있을까요?
예, 단백질은요, 먹는 원칙이 반드시 필요해요. 꼭 기억을 해주시고 단백질을 정말 충분히 잘 드셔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제 다이어트 클리닉에서 이 마른 비만 환자들 너무 많이 봐요. 그러니까 젊은 여성들, 이제 중년 여성들, 노인분들까지 여성분들 쪽에서 상당히 많은데 근육이 부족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또 요즘에 젊은 층 남성들을 봐도 또 근육이 부족하신 분들이 의외로 좀 많아요. 그래서 마른 비만이 상당히 문제가 되는데 자기의 몸무게에 킬로그램당 1g의 단백질은 꼭 드셔라라고 말씀드립니다. 0.8에서 1.2g이 가장 좋은 단백질 함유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요 총량을 꼭 기억하셔서 내가 60kg의 사람이니까 하루에 60g의 단백질을 먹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고 단백질을 꼭 챙겨 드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요, 동물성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 골고루 잘 드시라는 말씀드려요. 너무 편중되게 드시지 마세요. 근데 비율은 제가 말씀드렸죠. 식물성 단백질 2, 동물성 단백질 1 해가지고 식물성 단백질을 좀 더 많이 해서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요, 한꺼번에 단백질을 많이 먹고 나머지 끼니는 쫄쫄 굶는다, 이게 아니고 단백질은 한 번에 우리 몸에서 대사할 수 있는 단백질의 함량이 20에서 30g 정도니까 이것을 나눠서 하루에 내가 60g을 먹는 사람이라면 20, 20, 20 이렇게 하루에 세 끼에 나눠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먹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번째는요, 노인분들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단백질 조금 더 많이 드셔도 돼요. 그래서 노인분들께 단백질 부족이 좀 심각합니다. 그래서 뭐 TV만 틀면 나오는 무슨 산양유 했던 이런 것들이 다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노인분들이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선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은 노인분들이 좀 더 많이 드셔야 되니까 1.5에서 1.8 정도 드셔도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요, 단백질은 되도록이면 음식으로 먹자. 맛있는 단백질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고기류, 뭐 수육도 있고요. 그리고 생선도 있고, 이런 고기류, 닭가슴살 이런 것도 많이 드시고요. 또 그릭 요거트라든지, 그리고 계란 같은 거 많이 드세요. 그리고 또 식물성에도 단백질이 많은 거 말씀 많이 드렸죠. 콩류에도 상당히 풍부한 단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충분히 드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가공된 단백질을 먹는다라는 것들은 뭐 괜찮습니다만, 매일매일 가공된 단백질이 나는 편하니까 이걸 꼭 먹겠다 하는 것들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선생님 또 이렇게 한 번에 정리해 주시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네요. 그럼 단백질 섭취를 조금 주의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나요?
주로 단백질이 대사가 신장에서 많이 되기 때문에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뭐 신장이 안 좋아서 신장내과를 다니시는 분들은 아주 귀에 따갑게 들으실 거예요. 단백질 조심하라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먹어도 되는 음식, 먹지 말아야 되는 음식들을 잘 구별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그냥 흔히 우리가 단백질을 좀 조심해야 되는 환자들은 통풍 환자들. 예, 통풍 환자들은 이제 유전적으로 이제 통풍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술이나 단백질을 많이 드시면은, 육류 단백질을 좀 많이 드시면은 통풍이 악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육류를 먹으면 육류에서 퓨린이라는 게 나와서 통풍을 일으키게 되고요. 그래서 뭐 술이나 고기의 내장, 그리고 과당 음료 이런 거에서 상당히 많이 통풍이 생겨요.
그래서 통풍 환자들한테 가능한 음식 같은 걸 보면요, 우유나 치즈 같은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콩이나 계란 같은 것도 괜찮다고 돼 있고, 대부분의 식물성 단백질도 괜찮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피해야 될 단백질, 먹어도 되는 단백질을 좀 구분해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제가 선생님께 올바르게 단백질을 먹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줄 처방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단백질 부족은 우리 현대인들에게 상당히 만연해 있어요. 그래서 단백질을 잘 드시는 게 좋고요. 단백질을 드실 때는 우리 자연에서 나는 음식을 통해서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제된 단백질을 조금씩 드시는 건 괜찮지만 무리하게 드시는 방법은 올바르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단백질을 풍성하게 먹어야 된다라는 얘기는 참 많이 들었는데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를 오늘 잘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